진짜 이 도공부는요, 도공부가 진짜 수도예요. 수도는 이 말쟁이들의 말장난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말이 필요 없어요. 그냥 결국에는 궁극에 일치하려면, 합의를 하려면 궁극이 신이잖아요. 그 신과 합의를 하려면 나만 없으면 돼요. 나만 없으면 신 자체만 남거든요. 나와 신은 1대1 관계거든요. 그건 나는 뭘로 돼 있나? 신은 원래 존재하는 거고 원래가 있는 거고 이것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뭐 태어나는 것도 없고 죽는 것도 없고 그냥 원래가 그냥 있어요. 이건 뭐 영원 불변한 거거든요, 신은. 근데 그 신과 하나가 되려면 나를 없애면 되는데 나가 뭘로 돼 있는가만 알면 되거든요. 그러면 나는 뭘로 돼 있나? 마음과 몸으로 돼 있다는 거지. 근데 마음이라는 건 뭐고 몸이라는 건 뭐냐? 나는 마음은 살아온 산 삶의 기억 또는 생각이다. 그렇게 얘기를 정의를 내려버리잖아요. 몸은 그거에 길들여진 육신. 이걸 몸이라고 해요. 사실 몸이라고 하는 게 그 육신 안에 또 영혼 뭉치라고 하는 게 있어. 내 몸과 똑같이 생긴 영혼 뭉치가 있는데 그걸 몸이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기억을 버리게 되면 그것도 없어져 버려요. 없애버리고 난 다음에 물론 다 없애고 나서 내가 또 죽어서 소위 말해 내 의식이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야 되거든요. 그래야 정말 순수하게 도인으로서 거듭이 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의 예를 들면 뭐하고 똑같냐면 원래는 하얀 그 백지장하고 똑같거든요. A4 용지하고 똑같아요, 우리가요. 근데 내가 살아오면서 그때 때를 묻혀놓은 거예요. 때를. 그러면 그걸 닦아낸다고, 닦아내는 게 수도잖아요. 닦을 숫자. 그걸 닦아낸다고도 자국이 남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 닦아내고 난 다음에 그 백지장마저 다 없애버려야 돼요. 태워서 없애버리든 뭐 흔적도 없이 없애버리고 다시 백지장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 백지장이라고 하는 게 원래 그 원 바탕, 제가 어느 영상에 이제 유리창을 비유를 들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다시 맑은 유리창으로 거듭나야 깔끔하지, 깨끗하지. 그 지워서 자기가 도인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흔적이라는 게 업이잖아요. 그래 자기 식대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사회에 혼탁하게 만들고 있는 어느 대도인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은 내가 거론하지 않겠는데, 그 사람이 자기 사적인 그런 얘기로 해가지고 지금 뭐 이 후보는 거기에 휘둘려 가지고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들딱해서 그래요. 들딱해서. 사실은 이런 얘기도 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각자 지 꼬라지도 살다 가는 건데, 저는 책무가 뭐냐면 내가 우주로서 우주화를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우주가 된 거지. 우주가 되기 전에는 솔직히 나는 뭐 도 하나 깨쳐가지고 아는 소리 좀 하고, 사람들 겁도 좀 주고 돈도 좀 많이 벌고, 대우도 좀 받고, 그러려고 수도를 했지. 처음에 수행을 하다가 중간에 아, 수행으로서는 도가 될 수가 없다는 걸 깨닫고 나서는 이제 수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오늘까지 이렇게 와 있는데, 근데 도가 되고 나서 보니까 그거 다 부질없고 그런 거예요. 그 생각 먹었던 그 자체부터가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면 내가 도 입장에서 보면, 그냥 신 입장에서 보면, 도가 신인데 신 입장에서 보면 그냥 내가 왈가불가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대로 와서 그 나의 분신으로 와서 그냥 지 역할을 하고 그냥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나는 책무가 뭐냐면, 내 책임감을 느낀 게 뭐냐면, 모든 사람은 나와 같거든요. 물론 사물도 모든 사물과 모든 사람은 모든 동물도 마찬가지고 다 같지만은, 그건 이 미생물들이라는 거지. 사람만이 만물의 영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느 영화의 대사처럼 사람만이 나와 동급이거든요. 사람만이 나와 신과 동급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됐으면 그렇게 쫓아오는, 쫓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게 되고자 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되게 하는 게 내 책무예요. 그러니까 사회 비판도 할 때도 있고, 도인들 비판도 할 때도 있고, 또 뭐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 해서 또 이것도 엄청나게 또 중요합니다. 이거. 아이고, 그냥 내가 입 다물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이게. 그래서 내가 떠들어대는 거예요. 그냥 잘 나가면 그냥 놔두면 돼. 거기 도찐개찐이면 놔두면 되는데, 이게 엄청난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내가 또 떠들어대는 거예요. 하여튼 그래서 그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버리고 죽어야 된다. 도가 돼야 된다. 도의 목적은 영생이다. 뭐 아무리 경전의 달인이 되고 별거 다 하고 뭐 깨달았다 뭐 했다 해서 막 그냥 입만 열으면 청산유수고 막 있잖아요. 그런 거. 그렇게 해서 뭘 거냐는 거예요. 그건 사람만 현혹시키지. 그랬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바르게 살 것 같아요? 사람은요, 도가 되지 않으면 절대 바뀌지 못해요. 절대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는 거거든요. 우리 수도자, 적어도 우리 우주아재 회원들만이라도 좀 나를 이해해 주시고, 제가 올린 영상들을 듣기 싫어도 귀에 거슬리고 좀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감안하시고라도 그냥 저는 한마디로 딱 결론을 내리면 도가 어떻고 이런 거 말할 필요도 없다. 그 관심도 갖지 말고 뭐 영생 이런 것도 관심 가질 필요 없어요. 그냥 버리고 죽기만 하면 결국은 그렇게 돼 있어. 돼버려 그냥. 나도 모르게 돼버려요. 물론 그 단계 단계 경계 올라가는 경계가 있는데 그 경계에 부딪히면 수도의 그 진전이었거든. 그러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아 지금 이런 상태에서 내가 머물러 있는데 또 이런 상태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이게 어떤 상태냐 물어보면 내가 이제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즉서를 해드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를 충분히 많이 이용을 해주시라. 나는 그게 책무다. 나는 그게 남들 그냥 뭐 남들한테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그 귀에 이렇게 사탕 발림 같은 소리 해가면서 뭐 조직 좀 만들어 가지고 나 편안하게 먹고 살고 싶기도 하지. 예, 솔직히 요즘은 한 끼 먹는 게 너무 감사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육신은 언젠가는 벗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저는 연연하지 않고 어떻게든 한 사람이라도 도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이제 막 따따붙다 하고 애를 쓰는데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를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직은 시작 단계니까 즉문즉설을 좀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물론 그 댓글로 질문을 많이 하라고 몇 번 강조를 했는데도 안 돼. 그러면 이제 전화상으로라도 질문을 하시라. 그러면 내가 그 자리에 즉서를 해드리겠다. 그래서 내가 이제 그냥 무엇이든 물어보라고 하는데 주는 이제 도니까 도에 관해서 물을 게 없으면 이제 어디가 아프다든지 내 삶에 괴롭다든지 이제 그런 걸 질문해도 좋아요. 그러면 이제 그걸 질문 딱 하고 거기에 내가 답변 올 때는 그걸 녹음을 해서 배경화면은 뭐 좋은 바닷가라든 산이라든지 이런 배경으로 해서 내 목소리 나오고 전화 통화한 목소리 올려서 그렇게 올릴 것이니까 그것도 양해를 해주시고, 그래서 즉문즉설을 하고 싶다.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을 해주시라. 사실 술도 끊었어요, 제가요. 그 좋아하는 술, 평생에 그 술 먹던 술을, 그래서 술도 끊고 이 즉문즉설을 다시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근데 즉문즉설 시작을 했는데 적어도 한 100일 정도 기다리다가 아무런 뭐 저기도 없으면 또 술 먹게 될지도 몰라요. 예, 여러분들 즉문즉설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그냥 뭐든지 생각나는 거 물어보시고 도에 관해서든 뭐든 하여튼 물어봐 주시고 충분히 나를 여러분들이 성장하는데 많이 이용을 해주시라 그렇게 부탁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